여러분의 글벗 지식 도매상 서진책방입니다. 오늘은 돈의 속성 두 번째 시간으로 돈의 5가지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돈은 인격체다. 선뜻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김승호 회장은 본인의 부는 돈을 감정을 가진 인격체로 대했고 돈과 함께 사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돈을 감정을 가진 사람처럼 존중하고 감사해야 하며 절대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죠. 돈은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을 부자가 되게 하는데 협조도 하지 않을 것이고 술집이나 도박에 자신을 사용하면 비참한 마음에 등을 돌릴 것이다. 도박, 투기 등 돈을 함부로 쓰지 말라는 얘기죠. 그러나 가치 있는 곳과 좋은 일에 쓰인 돈은 그 대우에 감동해서 다시 다른 돈을 데리고 주인을 찾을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돈을 항상 기회를 주고 다가오며 보호하려 한다. 돈을 인격체로 보는 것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갖춰야 할 첫 번째 태도라고 하겠습니다. 둘째, 남의 돈도 소중히 해야 한다. 남의 돈을 소중히 해야 한다는 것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갖춰야 할 두 번째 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내가 존중받으려면 먼저 존중해야 하듯이 내 돈이 존중받으려면 남의 돈도 존중해야 한다. 공금, 세금, 회비, 친구 돈, 부모 돈은 모두 남의 돈이다. 남의 돈을 대하는 태도가 내가 돈을 대하는 진짜 태도다. 친구가 돈을 낼 때 더 비싼 것을 시키고 회식 때 술을 더 주문하는 행동은 내가 돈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척도다. 셋째, 돈마다 품성이 다르다. 돈을 벌 때는 가능하면 품질이 좋은 돈을 벌어야 한다. 품질이 좋은 돈이란 급여나 합리적 투자, 정당한 사업을 통해 얻은 수익을 말한다. 자신의 아이디어와 노동을 통해 벌어들인 돈은 애착이 크고 자랑스럽기에 어떤 돈보다도 소중하다. 그리고 좋은 돈만을 모으겠다는 확고한 철학이 있다면 저절로 돈이 붙을 것이고 욕심을 부리지 않기에 사기를 당하지 않으며 낭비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불어 꽁돈을 바라지 않으니 비굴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기회와 행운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또한 작은 돈이 큰 돈을 만드니 소중히 여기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넷째, 일정하게 들어오는 돈의 힘. 비정규적인 수입은 한꺼번에 많은 돈이 들어와 실제보다 커 보이는 착각을 일으킨다. 그래서 많은 돈을 번 줄 알고 사치하고 함부로 사용하게 돼 결국 모으지 못한다. 따라서 수입이 비정규적인 사람은 자산을 정규적인 수입 자산으로 옮겨야 한다. 규칙적인 수입의 큰 장점은 미래 예측이 가능해진다는 점이다. 즉, 금융자산의 가장 큰 적인 리스크를 제어할 수 있다는 뜻이다. 다섯째, 돈은 중력의 힘을 가졌다. 돈은 다른 돈에게 영향을 주고 가까이 있는 돈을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으며 액수가 클수록 다른 돈에 더 큰 영향을 준다. 재산 증식 과정을 보면 1, 2, 3, 4, 5와 같이 양의 정수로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1, 2, 4, 8, 16과 같이 배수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 원리를 이해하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러면서 마중물이 될 수 있는 종잣돈 마련을 주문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10억을 모으기 위해 1억이 필요하고 1억을 위해서는 1,000만 원이 우선 필요하다는 것이죠. 일단 1,000만 원을 모으면 그 다음 1,000만 원을 모으기에는 더 수월하고 1억을 모을 때까지 같은 정도의 노력이 아니라 노력의 정도는 점점 낮아지고 돈은 중력의 힘으로 점점 불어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돈의 5가지 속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돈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하고 합리적으로 모은 종잣돈으로 투자하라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종잣돈 1억 만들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서진책방이었습니다.